사랑하는 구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하계 이동, 중계 이삼동, 상계 육칠동을 지역구로 둔 노원구의회 김소라 의원입니다. 지난 제이백칠십육 회 노원구의회 정례회의에서 대표 발의한 서울특별시 노원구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탄소중립, 녹색성장 기본 조례안에 대해 구민 여러분께 설명드리겠습니다. 본 조례안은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탄소중립, 녹색성장 기본법 및 같은 법 시행령에서 위임한 사항과 그 시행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여 이공오공 탄소중립 실현을 위한 기반을 마련하고자 발의하게 되었습니다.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팔 조에서 십육 조까지는 온실가스 감축 목표 기본계획, 시행계획, 추진사항 점검 및 위원회에 관한 사항을, 제십칠 조에서 삼십이 조까지는 온실가스 감축 및 기후위기 적응 시책에 관한 사항을, 그리고 제삼십삼 조에서 사십이 조까지는 탄소중립 지역사회 이행과 확산 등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습니다. 전 세계적으로 폭염, 홍수, 가뭄, 강추위, 산불 등 일상생활에서의 생존이 위협될 정도로 기후위기가 심각한 상황입니다. 우리 마을 탄소중립의 작은 실천을 위한 정책 수립과 실천 방안 제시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